아, 그냥 사진 찍으려고 땅바닥에다 놨어.
그러면 안 먹을 거야.
<laughs> 그런 거야. 아이고, 죽은 거네. 그건 사는 거야, 사는 거야. 낙지 잡았어?
한 마리 잡으면 되겠네.
<laughs> 응? 응. 응. 낙지 잡아. 아유, 머리. 요즘 낙지 다 그렇더라, 여보. 저 시장에 나와 있는 것도 다 그만해.
그래도 이거는 원산지 표시하면 국산이야.
응.
<laughs>
<laughs>
자, 욕실에 가서 씻어가지고 먹자고.
응. 싱싱하네. 막 살아서 움직이네.
딱 둘.